문을 들어서면 오븐장과 거울이 보입니다. 스메그 커피 머신이 있고요. 이케아 태블릿 위에 영양제가 함께 올려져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은 현실 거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사실 밝을 때 좀 치우고 찍어보고 싶었는데요. 살다 보니 이사도 얼마 안 남고 해 짧은 계절이 되어버렸어요. 실평수 십사 평 집의 거실입니다. 불을 켜긴 했는데 원래 밤엔 주로 조명으로 살고 있어요. 공간상 서랍은 거실에 두고 티비 테이블로도 쓰고 있는데 마음에 드는 게 없어 제작했는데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식물도 있고요. 서랍은 레일이 있어야 편합니다. 저희는 삼 단 레일. 티비 대신 잠시 쓸 수 있는 모니터를 쓰고 있어요. 공간이 제한적이다 보니 식탁이 거실 테이블입니다. 손품 팔아 구매했는데 김치국물도 안 들고 정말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의자는 별도로 구매했습니다. 소파도 일단 혼자 살 때 쓰던 걸 그대로 쓰는 중입니다. 홍콩 야자도 양재 꽃시장에서 사왔어요. 까사미아에서 이십만 원대로 보고 다른 곳에서 똑같은 거 십만 원에 구매한 녹색 테이블. 커튼은 쉬폰이되 밤에도 밖에서 보이지 않는 두께로 맞췄습니다. 안방이랑 같은 걸로 했는데 대만족. 웨딩 촬영 액자는 일부러 포스터처럼 보이도록 푸릇한 걸로 골랐어요. 발뮤다 토스터는 용산 전자상가에서, 선반은 쿠팡에서 한샘 걸로 구매했습니다. 각종 잔은 상부장에 이케아 걸이를 걸어 공간 차지 없이 보관했습니다. 바구니도 하나 걸어서 차, 약 등 잡동사니들을 보관했고요. 전자레인지는 옵션이었습니다. 밥솥은 혼자 살 때부터 썼던 진짜 오래된 쿠쿠 제품이에요. 세제랑 핸드 워시, 수세미는 바트야 키친렉에 올려두고 있는데 녹슬지 않고 좋습니다. 식기건조대는 빌트인으로 대부분 쓰고 있고 냄비 같은 건 이케아 냄비 받침에 올리는데 버리고 갈 거예요. 안방에는 침대와 청소기가 있습니다. 집이 크지 않다 보니 적당히 넣어놓기. 침대는 시몬스에서 매트리스와 프레임 모두 구매했는데 국민 프레임이라 아시는 분 많을 것 같아요. 저희는 협탁까지 했습니다. 원래 이불도 시몬스 거였는데 여름이라 바꿨어요. 남대문 시장 가니까 확실히 저렴하더라고요. 왁스 타블렛이 있고요. 테디베어도 있습니다. 방 하나는 드레스룸으로 썼고 시스템 행거를 설치했습니다. 진짜 튼튼하고 이전 설치도 가능해서 만족하고 있어요. 그리고 드레스룸에 빨래 바구니를 두었는데 바퀴가 있어서 편합니다. 행거 위에는 잘 안 쓰는 것들을 두었어요. 긴 장 아래에는 서랍을 하나씩 두었고요. 벽에 고정할 필요가 없는 시스템 행거라 추천합니다. 그리고 드레스룸에 실외기실이 있는데요. 랙을 짜서 잡다한 것들을 보관하고 있어요. 욕실이 하나고 크지 않아 선반에 선반을 올려서 씁니다.
피부가 예민한 편이라 프로필터로 쓰고 있습니다. 드라이기는 벽에 고정해서 쓰는데 자주 거였던 것 같은데 안 찾아지네요. 욕실 수납장이 슬라이딩 거울이라 걸리지 않게 바구니를 넣어서 씁니다.